할렐루야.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 일 자살은 구원받지 못하나요? 하는 주제로 감동의 신앙생활 유튜브 스물다섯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자살하면 구원받지 못한다 하는 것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었고 또 그렇게 가르쳤었는데 정말로 그럴까요? 오늘 자살은 구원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서 올바른 신앙생활 하는 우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오늘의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욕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이렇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엔아이브이 성경을 우리 함께 참고하면 And so I tell you, every sin and blasphemy will be forgiven man, but the blasphemy against the Spirit will not be forgiven. 우리 성경이 참 잘 설명이 되어 있죠. 자, 그렇다면 자살하면 구원받지 못한다고 하는데 자살이라는 건 얼마나 큰 죄인가, 정말 죄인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삼십육 편 구 절 말씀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편 구 절에서는 대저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즉 생명의 주권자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는데 사람이 스스로 자기를 죽이는 것이 죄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 말씀에 불복종했고 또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그 목숨을 끊는다는 것은 죄다. 그래서 구원받지 못한, 못한다 라고 교회에서 일반적으로 가르쳤었고 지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스스로 죽이는 것, 하나님 말씀에 복종하지 않는 것, 하나님 말씀을 무시하는 것, 죄 맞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시간에 월권이란 말을 하고 싶습니다. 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는 것이 월권입니다. 즉, 정죄가 우리의 몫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양심을 갖고 있는 우리는 그 일이 잘한 것인지 아니면 잘못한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자신의 기준일 뿐입니다. 정죄란 죄를 정하는 건데 죄를 사여 주는 것도 우리의 몫이 아닙니다. 다만 죄라고 판결하여 벌을 주고 죄를 사여 주는 방법은 사람들 간의 평안을 유지하고 사회를 유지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에게는 죄를 사여 줄 권한도 죄라고 정죄할 권한도 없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면 자살은 죄를 묻기 전에 병의 결과입니다. 그러면 자살이 무슨 병이냐? 속칭 말하는 그 정신적인 질환은 병이 아니라고 생각하려는 이상한 논리에 붙잡혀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대부분의 자살은 우울증의, 우울증의 결과일 때 너무나 많습니다. 우울증이 더 심해지면 조울증이라고도 하는 정신질환인데 육체의 병만이 아니라 정신의 병도 병이라는 생각을 우리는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이 우울증이라는 병은 자살을 쉽게 하도록 만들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자살자를 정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죄할 권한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정죄하고 있다는 사실을 간과하지 말기 바랍니다. 물론 그 가족들과 가까운 지인들의 아픔은 다른 어떤 죽음보다 받아들이기 어렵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을까 하고 불쌍히 여겨야 함에도 말해도 그런, 그런 경우에도 우리는 그것을 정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도 존엄사와 안락사를 의료기구로 생명 연장하는 시술을 거부하거나 스스로 죽음을 선택할 수 있는 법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한 논란은 있지만 엄밀하게 따지면 그것도 자살의 일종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자살은 죄가 아니라 질환일 뿐입니다. 불치병으로 죽으면 구원받고 자살로 죽으면 구원 못 받는다. 무엇인가 논리적으로 맞지 않습니다. 성경을 너무 사랑하는 분들은 생명에 대한 권한은 하나님의 권한인데 사람이 스스로 하나님의 권한을 사용하는가 하고 책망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에서 마태복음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의 모든 죄와 훼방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훼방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고, 즉 이것은 성령을 훼방하는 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분명히 용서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을 교회가 정죄할 것이 아니라 교회의 역할은 정죄가 아닌 회복이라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어, 분명히 밝히는 바입니다. 자, 그렇다면 구원받지 못할 죄는 성령 훼방, 훼방죄입니다. 그럼 성령 훼방죄가 뭐냐? 첫 번째는 성경 말씀을 부인하고 예수님과 십자가 부활을 부인하는 것이 성령 훼방죄입니다. 또 요즘 교회와 목사를 빙자해서 욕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사람들이 교회 나오지 못하게 하고 목사가 오히려 사람들에게 욕을 먹음으로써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을 방해하는 것, 이게 바로 성령 훼방죄입니다. 또한 예배와 믿음을 이용해서 교주화하는 것. 그래서 보통 그것을 우리는 적그리스도 사이비 이단이라고 말하는데, 우리가 잘 알듯이 이번에 신천지가 바로 사이비 이단이라는 것이 밝혀졌고, 여호와의 증인, 전도관, 통일교, 그리고 박옥수 구원파, 제이엠에스, 정명석이라고 하는 것들 등등 여러 가지의 그 사이비와 이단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즘 그 코로나 때문에 교류 금지가 되어 있는 비티제이, 이게 Back to the Jerusalem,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야 된다. 인터콥이 바로 교류 금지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모든 그 사이비 이단 단체들 때문에 바로 교회가 욕을 먹고 교회가 많은 사람들 그 손가락질을 당하는 이런 모습들, 이것이 바로 성령 훼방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기 바랍니다. 이것만 구원받지 못하지 개인의 죄는 다 구원받을 수 있다. 즉 자살하는 것도 이것은 우리의 역할이 아니라, 우리가 정죄하고 해야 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할이고 우리 예수님께서 주신 그 말씀대로 되어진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 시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예, 저희 어, 작은 교회의 그 예배실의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올바로 해야 되는데 신앙은 생활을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신앙인의 목표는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사람들에게 올바로 그 교회의 모습, 성도의 모습을 가르쳐 주는 것이고, 교회의 목표는 복 있는 사람들이 되어지는 것이 바로 교회의 목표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신앙, 사람다운 사람, 성도다운 성도, 교회다운 교회. 이것이 바로 우리의 목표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자살 정말로 구원받지 못할까요? 오늘 이 시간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그 마음에 올바른 신앙을 찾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다음 주 주제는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것 같아요 하는 주제를 가지고 어, 말씀을 함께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은혜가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원주에서 권범수 목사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